Here is the requested note translated into South Korean language, Korean. 레트로라이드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트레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리뷰부터 고전적인 명차까지 폭넓은 정보를 다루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2026 트레인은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결합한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스펙과 기능, 그리고 실제 사용 후기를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트레인은 미래지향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과 LED 헤드램프로 독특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유려한 라인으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해 연비를 높였습니다. 후면부도 간결하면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날렵한 리어램프 디자인이 한층 세련미를 더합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실내 공간은 넓고 편안합니다. 대시보드는 현대적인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주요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운전자의 손에 딱 맞도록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었고 버튼 배치도 직관적입니다. 좌석은 고급 소재를 사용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뒷좌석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2026 트레인의 핵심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파워트레인입니다. 고성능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해 출력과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저속에서는 전기 모터로 조용하고 효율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가속 성능도 인상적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경쟁 모델보다 빠릅니다. 또한 주행 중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해 쾌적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이탈 방지와 충돌 방지 기능이 운전자를 지원하며 다양한 센서와 카메라를 통해 사각지대를 효과적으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과 전방 충돌 경고 기능은 만약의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되어 장거리 운전도 한층 편안해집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가능해 내비게이션부터 음악 스트리밍까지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을 통해 조작을 더욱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빨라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connected 서비스가 추가되어 주행 중에도 실시간으로 교통정보나 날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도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이나 주행 환경에 맞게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에코 모드에서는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강력한 출력으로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시스템도 개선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적절히 반응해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또한 우수한 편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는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어 경제성 측면에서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주요 부품의 내구성이 높아 장기간 사용에도 걱정이 적습니다. 이렇게 2026 트레인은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까지 고루 갖춘 모델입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종합해보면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정숙한 주행감과 편리한 기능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특히 연비와 안전성에서 큰 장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가격대는 다소 높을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품질을 충분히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레트로라이드리뷰 채널에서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